안녕하세요. 한국 슬로우조깅협회 정라혜입니다. seek 채널에는 두 번째 출연인데요. 오늘도 슬로우 조깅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로우 조깅이 어떤 운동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슬로우 조깅은 말 그대로 느리게 천천히 뛰는 운동법입니다. 이제 슬로우 조깅의 좁은 보폭과 앞꿈치 착지로 달리기 때문에 근육 자극이 많고 부상 위험이 거의 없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또 연속적으로 달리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바쁜 현대인들에게 너무나 적합한 운동입니다. 특히 요즘 러닝 붐이라 마라톤 대회 많이 나가시는데요. 기록을 위해 무리하게 달리다가 부상 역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슬로우 조깅으로 훈련하시면 또 부상 없이 마라톤 경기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슬로우 조깅으로 훈련도 하시고 또 좋은 성적도 내고 또 생활 속에서는 건강한 운동법으로 슬로우 조깅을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슬로우 조깅을 할 때 네 가지 규칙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게 무엇인가요?
슬로우 조깅 하실 때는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전방 주시, 얼굴을 정면을 향하게 들어주시고 양팔은 자연스럽게 흔들어 줍니다. 두 번째는 두 발을 11자 정렬로 맞춰 주시고요. 또 세 번째는 앞꿈치로 착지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좁은 보폭 약 10에서 20cm 아주 좁은 보폭으로 운동하시면 됩니다.
슬로우 조깅을 할 때 올바른 자세는 무엇인가요?
슬로우 조깅의 착지법이 앞꿈치 착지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앞꿈치 착지에 너무 신경을 쓴 나머지 앞꿈치를 바닥에 너무 세게 친다든지 또 아니면 앞꿈치를 치면서 발가락까지 이렇게 힘을 많이 주는 어떤 그런 착지법이 계속 반복되면서 장딴지 부하라든지 무릎 관절이라든지 요런 데 약간 통증이 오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슬로우 조깅은 마치 구름 위를 뛰듯이 굉장히 가볍고 자연스럽게 달리는 동작이라서 거의 발소리가 바닥에 나지 않을 만큼 편안하고 아주 힘들지 않게 움직이는 게 포인트입니다. 지금 혹시 내가 앞꿈치 착지를 좀 너무 강하게 치지 않나 자세 다시 체크해 보시고 편안하게 아주 천천히 부드럽게 움직여 주시면 정말 아무런 부상 없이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대표님만의 슬로우 조깅 루틴이 있으시다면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의 슬로우 조깅 속도는 조금 빠른 편이고요. 그만큼 10년 동안 해와서 체력이 좋기 때문에 슬로우 조깅 속도가 저강도 영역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도 좀 빠른 편에 속합니다.
체력이 좀 좋을 때에는 더 뭐 컨디션에 따라서 빨라질 때도 있고, 또 컨디션이 오늘 좀 안 좋을 때는 더 느려질 때도 있고, 사실은 뭐 다이어트의 어떤 목적보다는 저는 아침에 꼭 5km를 뛰거든요. 그게 하루의 어떤 시작을 좀 활기차게 하기 위한 저 나름대로 움직이는 명상법이면서 하루를 시작한 어떤 루틴인데, 공복 유산소로 아침에 뛰다 보니까 뭐 다이어트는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또 가볍게 아침에 시작하니까 하루를 정말 힘 넘치게 즐겁게 생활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슬로우 조깅을 할 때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는 무엇인가요?
흔하게 하는 실수가 이제 앞꿈치 착지할 때 뒤꿈치를 너무 들고 과도하게 들거나 들지 않게 하더라도 발을 땅에 너무 세게 친다는 거, 그런 것들이 가장 지금 많이 실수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대부분들이 지금 종아리가 지금 터지도록 아프다 이 이야기가 제일 많거든요. 그리고 무릎이 좀 아프다, 또 아니면 발등이 아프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게 바로 지금 발가락이나 앞꿈치에 지금 힘을 많이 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앞꿈치에 착지를 하되 이제 체중이 편안하게 분산되도록 하기 위해서 앞꿈치를 착지하는 건데, 오히려 체중을 거기에 너무 과하게 부담을 주면 당연히 근육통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주 편안하고 구름 위를 뛰듯 사뿐사뿐 가볍게 뛰는 것을 연습하셔야 됩니다.
슬로우 조깅이 앞꿈치 착지다 보니까 족저근막염으로 병원을 찾는 분도 있다는데 이런 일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 앞꿈치 착지 자체가 족저근막염을 만드는 거는 아니지만 종아리 아킬레스가 준비 안 된 상태에서 갑자기 포어풋으로 뛰게 되면 부하가 좀 일어나서 통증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이제 종아리 스트레칭을 좀 해주라고 하는데, 족저근막염 있으신 분들의 흔한 문제가 햄스트링, 종아리 뭉침, 그다음 발목 가동성의 어떤 이런 문제를 예를 들 수 있지만, 실제로 종아리만 풀어가지고는 해결이 되진 않고 종아리가 뭉쳐져 있다라는 것은 실제로 몸 전체가 좀 뻣뻣한 몸이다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전신 스트레칭을 하면서 또 특별히 종아리 스트레칭을 조금 더 꼼꼼하게 하는 것이 좋다고 추천드리고, 제 유튜브 영상에 3분 전신 스트레칭이 있거든요. 그 영상을 좀 참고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하자마자 족저근막염이 생겼다면 1분 슬로우 조깅 30초 걷기로 점진적으로 적응해 가시면 되고, 슬로우 조깅은 연속적으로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조금씩 자주 누적해서 적응해 나가시고, 또 특히 스트레칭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빠뜨리지 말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이어트를 위해 만보 걷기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걷기보다 슬로우 조깅이 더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
걷기도 좋은 운동이지만 슬로우 조깅은 양발이 동시에 지면에 닿지 않은 순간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근육이 몸을 들어올리고 착지할 때 충격을 흡수해야 되기 때문에 걷기보다 에너지 소비량이 훨씬 높거든요. 그래서 같은 시간으로 운동했을 때 슬로우 조깅 효율성이 훨씬 높기 때문에 저는 슬로우 조깅을 추천합니다.
제 슬로우조깅 얼마나 뛰어야 효과가 있나요?
최근 많은 분들이 슬로우 조깅을 시작하시고 3개월에 17kg 빠졌어요. 또 정말 많이 빠지신 분은 40kg도 지금 감량하신 분도 연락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또 저는 3개월 열심히 했는데 1kg도 안 빠졌어요. 또 어제는 전화가 와서 25일을 매일 5kg씩 했는데 2kg가 오히려 쪘어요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일단 슬로우 조깅이 다이어트에 최적화된 운동은 맞지만 이 개개인마다 대사 능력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기초 대사량이 좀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고, 아직 근육량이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몸무게가 줄어들었지 않았지만 아마 눈바디로는 당연히 전 좋아졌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아마 본인이 스스로 가볍다고 아마 많이 느끼실 것 같은데, 일단 슬로우 조깅 하는 그 자체의 목표를 두고 그 시간이 좀 즐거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몸무게 체중이 너무 자주 올라가지 마시고요. 일단 슬로우 조깅 하는 그 시간만큼 즐겁고 좀 재밌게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다이어트가 되어 있고 또 체력도 많이 좋아져 있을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꾸준히가 답입니다.
슬로우 조깅이 체중 감량에 효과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낮은 심박수를 유지하기 때문에 체지방 연소율이 높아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또한 힘들지 않기 때문에 오랫동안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좁은 보폭 때문에 하체 근육과 코어 근육이 지속적으로 사용하게 되고, 또 근육이 발달하게 되니까 기초 대사량이 당연히 좋아지고, 근육은 유지하면서 체지방은 계속 태우는 효과가 있어서 체중 감량에 너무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슬로우 조깅이 습관이 되면 일단 에너지 효율이 상승되면서 같은 칼로리를 섭취해도 더 많은 지방을 연소할 수 있어서 체중 감량에 정말 최적화된 운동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인내심을 가지고 즐겁게 꾸준하게 습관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영상에서 슬로우조깅 4개월 만에 30년간 복용하던 약을 모두 끊은 분이 나오셨었는데 그분의 사례를 좀 더 자세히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생로병사에 출연했던 60대 후반의 여성분이시고 당뇨가 워낙 심하셔서 유방암 판정과 수술 항암까지 하는 과정에서 뭐 체력도 너무나 안 좋으셨고 또 살도 또 많이 찐 상태에서 그때 생로병사 같이 저랑 슬로우 조깅을 배우셨는데 방송 이후에도 꾸준하게 슬로우 조깅을 계속 해오셨었거든요. 처음에는 정말 1km도 제대로 못 달리셨는데 지금 매일매일 10km 이상 달려도 끄떡없을 만큼 정말 체력이 좋아지셨고 88 사이즈에서 지금 55 사이즈로 입으세요. 저 근육량이 많이 늘다 보니까 당뇨도 뭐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오고 또 불면증 그리고 변비, 우울증 약까지 드시고 계셨는데 지금 뭐 약에서 완전히 다 벗어나시고 동네 어머님들에게 슬로우 조깅을 가르쳐 줄 만큼 정말 활기차고 새로운 인생을 살고 계십니다.
겨울 조깅은 기초 대사량이 높아져 평소보다 다이어트 등 운동 효과를 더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추운 날씨에도 슬로우 조깅을 즐기는 분들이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추운 날씨에는 몸이 이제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더 많이 사용해서 칼로리 소모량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당연히 지방 연소율이 증가하니까 겨울철에 슬로우 조깅 반드시 하셔야 되겠죠. 추운 날씨에 야외에서 슬로우 조깅을 하신다면 옷이 정말 중요한데요. 두꺼운 옷보다는 저는 이제 땀을 흡수할 수 있는 얇은 여러 벌을 겹쳐 입는 옷을 입고 슬로우 조깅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 또 특히 노출되는 부위들은 버프 같은 기능성으로 조금 보온을 하셔서 달리시면 좋고, 아, 그래도 난 겨울에 밖에서 달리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요 하시는 분들은 뭐 헬스장, 러닝머신에서 하셔도 되고, 헬스장도 가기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뭐 거실에서 하셔도 되기 때문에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빼먹지 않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겨울철에 또 날씨에 또 구애받는 분들이 계신단 말이에요. 집안에서 하셔도 되니까 절대 멈추지 말고 정말 습관화해서 매일매일 30분 이상씩 슬로우 조깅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방금도 얘기해 주시긴 하셨는데 이제 야외 운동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헬스장이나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자세히 알려주신다면요.
추운 겨울에 헬스장에서는 러닝머신에서 숨이 안 차는 슬로우 조깅 속도로 하시면 되고, 또 헬스장까지도 못 가시는 분들은 거실이나 집 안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슬로우조깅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제 발목이 약하신 분들은 맨발로 하지 마시고 실내 운동화 신으시고 거실에서 하시면 되고, 또 워낙에 이 충격이 약하다 보니까 층간소음하고 별로 크게 관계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집안에서도 충분히 하시면 됩니다. 일단 멈추지 말고 지속적으로 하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슬로우조깅 30분씩 꼭 실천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연예인분들이 슬로우 조깅으로 살을 뺐다는 영상이 많이 올라오는데요. 만약 10kg 감량을 목표로 한다면 슬로우 조깅을 얼마나 뛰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슬로우 조깅으로 체중을 얼마나 내가 달려야 이만큼 뺄 수 있는가 계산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번 계산을 예를 들어서 한번 계산하는 법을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0kg인 사람이 10kg를 뺀다고 가정했을 때 1kg을 빼려면 7,000칼로리를 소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10kg니까 7만 칼로리잖아요. 7만 칼로리 나누기 내가 목표 1이 있어야 돼요. 만약 예를 들어서 3개월 만에 나는 10kg를 빼겠다. 그러면 7만 칼로리 나누기 3개월이니까 90일입니다. 그렇게 계산을 하면 777칼로리가 나옵니다. 그러면 777칼로리를 태우려면 내가 슬로우 조깅을 하루에 얼마나 뛰어야 되나 거리를 계산을 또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777칼로리 나누기 체중을 나누면 내가 달릴 거리가 나옵니다. 그럼 대략적으로 한 11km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럼 저처럼 체력이 좋은 사람은 11km를 매일 뛸 수 있습니다. 3개월 동안. 근데 대부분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90일을 더 더해서 6개월 목표로 한다면 11km니까 약 5.5km 정도만 매일매일 6개월 동안 훈련하면 10km를 감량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다이어트하는 계산법이에요. 근데 5km도 힘들다. 나는 매일매일 5km를 어떻게 달리냐. 그러신 분들은 식단을 조금 해주시면은 훨씬 더 효과를 빨리 볼 수 있습니다.
출퇴근길에 하루 5분씩만 하는 것도 효과가 있을까요?
네, 당연히 효과가 있습니다. 1분만 슬로우 조깅을 해도 효과가 있다고 이미 연구 결과도 있고요. 우리 슬로우 조깅의 보폭이 좁기 때문에 1초에 3보 정도 지면의 땅을 이렇게 자주 이렇게 빠르게 발을 움직이는데 1초에 3보니까 1분이면 180보예요. 그럼 5분이면 몇 보죠? 900보 정도 됩니다. 그럼 이 자세를 자세히 관찰해 보면 허벅지와 엉덩이, 종아리를 굉장히 많이 자극하는 스쿼트 자세랑 좀 비슷해요.
그러면은 거의 900번을 스쿼트 한다 생각하시면 되죠. 당연히 근육에도 효과가 있고 여러 가지로 도움은 되지만 그래도 저는 항상 시간이 된다면 30분 이상은 반드시 했으면 좋겠습니다.
슬로우 조깅을 시작하고 식단 조절 없이 4kg를 감량하셨다고 들었는데요. 그 비결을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슬로우 조깅이 아니라도 평소에 운동을 가르치는 일을 하다 보니까 몸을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체중이 늘 똑같았었는데 몇 년 전에 좀 뭔가 마음이 많이 지쳐서 좀 힘들 때가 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 제가 그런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많이 해소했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주 붓고 체중도 좀 늘었었는데 먹는 거는 포기가 안 돼서 슬로우 조깅 거리를 좀 더 늘렸어요. 아침에 제가 항상 40분씩 뛰었는데 오후에 한 번 더 30분 뛴다든지 또 주말에 시간이 있을 때에는 조금 더 거리를 늘려서 뭐 1시간, 2시간씩 이렇게 슬로우 조깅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뭐 2달 만에 4kg 정도 감량을 했고 현재까지 유지 중입니다.
6개월 만에 17kg 감량에 성공한 회원분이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그분의 사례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50대 남자분이시고 100kg 정도 체중이 나가셨던 분인데 건강검진 가셨다가 이제 결과에 충격을 받으시고 다이어트를 결심을 하셨대요. 처음에는 이제 걷기랑 간헐적 단식으로 살을 빼려고 마음 먹었었는데 오히려 걷기가 무릎이 너무 아프고 간헐적 단식을 했음에도 체중이 너무 줄어들지 않아서 고민하는 도중에 슬로우 조깅을 알게 되었고 그러면서 저희가 운영하는 이제 슬로우 조깅 교실에 배우러 오신 거예요. 근데 슬로우 조깅이 지금 무릎이 훨씬 편안한 거예요, 이분에게는. 그래서 슬로우 조깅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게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체중이 빠지는 걸 스스로 느끼고 체중이 좀 빠지는 게 느껴지니까 슬로우 조깅하기 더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거리를 계속 늘려나가시고 또 식단은 또 따로 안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3개월 만에 17kg를 감량하셨고 현재는 지금 더 많이 빠졌어요. 한 20kg 넘게 감량하셨고 또 저번 달에 10km 마라톤 대회에서 54분 기록으로 또 편안하게 완주하셨고 너무 이분에 대해서 할 얘기가 많은데 또 다음 달에는 하프 마라톤에 또 출전하기 위해서 지금 훈련 중이신데 30km를 3시간의 훈련을 지금 하고 계세요. 그 기록을 또 저한테 보내주셔서 제가 너무 감동을 하고 있는데 이분의 뭐 특별한 비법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꾸준함. 물론 중간중간에 힘든 때는 있었겠죠. 그럴 땐 또 쉬어가되 포기하지 않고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 슬로우조깅 습관, 아침에 하지 않았다면 못했다면 또 저녁에 슬로우 조깅을 하시는 이런 습관들이 주는 당연한 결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무 주변에 이런 분들이 지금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정말 1분이라도 좋으니까 운동화 신고 슬로우 조깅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방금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슬로우 조깅을 하면 먹는 것을 별도로 조절하지 않아도 진짜 살이 빠지나요?
저의 경우도 식단 없이 또 슬로우 조깅으로 체중을 많이 감량했고, 또 많은 분들이 슬로우 조깅 하면서 식단 하시는 분들은 좀 드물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에는 슬로우 조깅 하고 나면 식욕이 좀 더 생겨요. 밥도 맛있고 뭔가 막 먹고 싶고, 근데 점점 이 슬로우 조깅 습관화되면서 식욕이 줄어들어요. 그러면서 예전처럼 음식을 찾지 않아도 충분히 괜찮고 오히려 규칙적이고 내 몸에 좋은 음식을 찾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긍정적인 효과겠죠. 예전에는 스트레스가 많으니까 막 이렇게 자극적인 음식을 찾고 불규칙한 어떤 식습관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 슬로우 조깅이 주는 효과 중에 정서적인 어떤 그런 안정화도 충분히 우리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불규칙하게 생활하고 뭐 술을 많이 먹는다든지 야식을 한다든지 이런 생활에서 조금씩 조금씩 벗어날 수 있습니다. 정신적인 효과에도 너무나 도움이 됩니다.
이제 50대 이상은 허리 디스크나 관절염이 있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런 분들에게 슬로우 조깅이 괜찮을까요?
일단 슬로우 조깅 해도 괜찮습니다. 슬로우 조깅은 좁은 보폭과 앞꿈치 착지가 있기 때문에 허리 디스크 있는 분들, 또 관절염 있으신 분들 처음에는 근육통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 통증이 조금만 적응이 되면 이제 관절 주변에 근육들이 만들어지면서 통증은 줄어들고 오히려 움직임이 훨씬 더 자유롭게 만들어지고, 또 제 채널에 70대 아버님 두 분이서 이 10km 마라톤 나가는 영상이 있는데 그 두 분이 허리가 진짜 안 좋으셨고 또 다리가 굉장히 마르셨었어요. 무릎과 발목도 너무 약한 상태였는데 처음에 슬로우 조깅 시작했을 때 당연히 통증 때문에 슬로우 조깅 해야 되는지 조금 두려움도 있었지만 우리 슬로우 조깅의 가장 큰 장점이 연속적으로 하지 않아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짧게 짧게 계속 저희가 지도를 했고 그 결과 지금 뭐 연속적으로 달려도 아무 문제가 없는, 마라톤까지 뭐 가셔도 아무 문제가 없는 좋은 체력을 가지게 되셨고, 또 내년에는 하프 마라톤까지 도전하시려고 지금 연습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허리가 아프시고 무릎이 안 좋으시고 관절염 있으신 분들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1분씩 5분씩도 좋으니까 짧게 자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슬로우 조깅이 무릎 통증을 덜 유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 슬로우 조깅의 가장 좋은 장점, 앞꿈치 착지와 좁은 보폭 때문인데요. 앞꿈치로 착지를 하다 보니까 체중이 분산되고 또 충격이 그만큼 덜 하기 때문에 몸에 부담이 작고, 또 좁은 보폭, 또 관절 약하신 분들은 보폭을 더 좁게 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좁은 보폭 때문에 거의 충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뭐 뒤꿈치로 탕탕 찍는 어떤 그런 동작보다는 슬로우 조깅의 착지법과 이 좁은 보폭 때문에 무릎 안 좋거나 관절 약하신 분들은 이 운동법을 정말 추천드리고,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그 주변들 근육이 빠르게 강화가 돼요. 그래서 슬로우 조깅 하시면서 무릎 통증 없어졌다, 허리 통증 없어졌다 하는 이야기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나이 든 분들이 조깅을 할 때 근력 운동을 꼭 같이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슬로우 조깅만으로도 사실은 충분하지만 또 나이 드신 분들이 또 관절이 또 너무 약하신 분들은 슬로우 조깅 하기가 또 버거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또 근력 운동을 통해서 부상 예방, 그다음에 또 안정된 어떤 그런 자세를 위해서 근육 운동을 조금 병행해 주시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 대표적인 근력 운동은 스쿼트, 그다음에 플랭크, 런지, 브릿지 동작 등이 있습니다.
노화를 막기 위한 최고의 근력 운동은 무엇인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쿼트 자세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나이가 들수록 이 하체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난이도를 조절하면서 쉽게 할 수 있는 동작이기도 하고 또 효과성도 뛰어나기 때문에 스쿼트를 추천하고, 이 스쿼트 자세에서 뭐 장딴지, 종아리, 그다음 허벅지, 엉덩이, 다양한 우리 하체 근육들을 많이 골고루 발달시켜주기 때문에 생활 속에서 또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잖아요. 스쿼트 자세도. 그래서 스쿼트 자세를 추천합니다.
상반신 근력과 하반신 근력 중에 더 중요한 곳은 어디인가요?
당연히 하체 근육이겠죠. 우리 몸의 어떤 중심부 역할을 하고 또 우리 신체의 근육을 60, 70%를 저장할 수 있는 곳이 바로 하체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이 하체가 점점 약해지고 이 약해진 하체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질환들이 생기는데 하체 운동만 제대로 하면 정말 10년, 20년 더 젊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하체 운동을 특별히 더 해야 된다 생각하고 또 이 하체 운동하면 가장 가깝고 쉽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슬로우 조깅입니다. 우리 슬로우 조깅 할 때 정말 다리를 많이 쓰고 다리에 우리 중요한 근육들을 많이 발달시켜 주기 때문에 슬로우 조깅을 정말 추천드리고 이 슬로우 조깅을 하면서 근육이 오르고 근육이 오르면서 또 체지방은 타고 또 체력은 올라가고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많기 때문에 슬로우 조깅을 반드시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절대 하면 안 되는 운동이 있을까요?
나이 드신 분들이 자신에게 좀 맞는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무턱대고 따라했다가 오히려 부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고 오히려 몸이 더 나빠지는 경우도 전 종종 봤거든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허리와 무릎, 골반 중심으로 좀 약화되어 계신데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무리하게 윗몸 일으키기를 한다든지 거꾸리 운동을 한다든지 또 목관절을 너무 강하게 돌린다든지 신경 압박을 주는 자세들 그리고 이제 심장을 너무 무리하게 움직이게 하는 이런 자세들은 피하셔야 되고 슬로우 조깅처럼 이 저강도로 천천히 적응하면서 훈련하시다 보면 예전에는 엄두도 못 냈던 그런 운동들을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 내가 어떠한 능력이 생길 때까지는 절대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 슬로우 조깅을 우리나라에 보급할 당시에 대한민국 모두가 달리도록 만들겠다라는 이 비범함이 10년 만에 현실로 만나고 있습니다. 요즘 너무너무 보람되고 매일매일 행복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제 채널 아줌마 연구소 한국 슬로우조깅 협회에 다양한 분들의 슬로우 조깅을 통해서 도전하는 영상들이 많습니다. 한번 찾아보시면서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빠르게 답변해 드릴 거고요. 나이가 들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더 힘차고 밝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느려도 괜찮아. 슬로우조깅 화이팅!